국민의힘 박민영 미디어 대변인이 시각장애인 김예지 의원에게 장애를 비하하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보수 성향 유튜버 전한길 씨가 좌파 매체와 민주당이 사건을 의도적으로 부풀리고 있다며 박 대변인을 적극적으로 두둔하고 나섰다. 전 씨는 18일 자신의 유튜브 생방송에서 김예지 의원이 당을 위해 한 일이 무엇이냐며 탄핵 정국에서도 한동훈 전 대표와 손잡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등을 돌린 인물이 김예지라고 주장했다. 그는 내란 특검 과정에서도 민주당과 보조를 맞췄다며 김 의원을 친한계로 지목하며 비판 수위를 높였다. 그러면서도 전 씨는 내가 박 대변인의 모든 표현을 옹호하는 건 아니다고 전제했다. 다만 장애인을 향한 거칠게 들릴 수 있는 표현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박 대변인이 비판하게 된 이유에는 나 역시 공감하는 부분이 있다고 말하며 김 의원을 향한 박 대변인의 문제 제기 자체에는 동의한다는 입장을 밝혔다. 전 씨는 장동혁 대표가 박 대변인에게 엄중 경고 조치를 취한 것과 관련해서는 지도부가 박 대변인을 버리지 않고 방어한 건 잘한 결정이라고 평가했다. 그는 좌파 언론과 민주당이 박 대변인을 악의적으로 몰아붙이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다. 이어 김 의원을 향해 당을 흔드는 내부 세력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다며 이런 시점일수록 과감하게 단호한 처리가 필요하다고 하며 사실상 출당 요구에 가까운 발언을 내놨다. 방송에서 전 씨는 장 대표에게 요구한다. 김예지 의원을 제명해야 한다고까지 말했다. 한편 박민영 대변인은 지난 12일 한 유튜브 방송에서 김 의원을 두고 장애인 비례 배정이 과하다. 시각장애 외에는 특권층이나 다름없다는 취지의 표현을 해 논란에 휩싸였다. 장동혁 대표는 강하게 경고하면서도 박 대변인의 사의 표명은 받아들이지 않았다. 박 대변인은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려 표현이 자극적으로 들릴 수 있었던 점은 유감이라면서도 비례대표 상위 순번에 장애인 후보가 과도하게 배치됐다는 구조적 문제를 지적한 것이라며 기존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.